장담하건대 유월 삼일까지는 지킬 수 있습니다.
네.
분명히.
음, 유월 삼일까지.
분명히 지킬 수 있고요. 유월 삼일만 넘어가게 되면 이거는 명백히 주권자의 시간이고 대통령의 시간이고 국회의 시간입니다. 그때 가서 우리가 일차적으로 대통령 취임하면서 바로 해야 될 일은 헌법재판관 두 명을 새롭게 지명하는 거예요. 저 이완규, 함상훈 이것들. 그러니까 얼른 이렇게 지우고 거기다 이름 두 명을 이제 쓰, 쓰면 되는 거예요.
음.
그러면은 최소한 헌재가 나서가지고 무슨 이상한 짓을 할 때 브레이크를 걸 수 있는 가능성은 충분히 생기는 거예요. 우리가 절대 다수로 확보하지는 못하지만 일단 외견상으로.
음. 아.
근데 제가 어제 어제 그 판결 선고를 들으면서 제가 그동안에 기가 막히고 어이없는 판결을 많이 봤지만 저도 많이 당했지만 이제명 대표에 대해서 한 게 왜 그렇게 내가 열, 열이 받았을까? 아니 진짜 내가 진짜 열받더라고. 근데 그 생각이 들었어요.
네.
이게 알량한 법률가랍시고 그래도 이게 넘지 못할 선이 있습니다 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고, 제가 또 아무리 그래도 이거는 이렇게 됩니다.
네, 맞습니다.
이거 팔대빵 됩니다.
맞습니다.
이것들 한국에 살아야 됩니다.
맞아요.
막 이랬잖아요.
네.
근데 한국에 살기를 거부하는 놈이 나타난 거야 지금 내가 보기에는.
아.
얘는 한국에 안 살아도 돼.
아.
이재명이 대통령만 안 될 수 있으면 어제 한 짓은 정말로.
어.